어, 지금 고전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 지금 이 콤프레셔 사실상 별 문제가 없이, 아, 워낙, 그러니까 별 문제 없이 스트레스 안 받고 제품 나가면 별 말이 없이 그냥 순조롭게 일 처리가 되는 건데, 어, 생각지 않게 오일이 이렇게 시커멓게 나왔더라고요. 냉동 오일입니다. 가스하고 같이 흘러다니, 흘러 돌아다니죠. 가스 라인을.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콤프레셔를 두 번을 갈은 겁니다. 정품으로 새 걸로 두 번을 갈았고요. 어, 첫 번째 새 걸로 갈았던 거는 한 열흘 쓰고 에어컨이 안 들어와서 안 돼서 돌아왔, 들어왔더니 콤프레셔가 진, 어, 압축을 좀 못 시키는 거죠. 그래서 콤프레셔를 새 거를 다시 갈았습니다. 어, 이게 이제 두 번째예요. 근데 오일이 이제 옅어지긴 했지만 오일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이물질도 있고 금속가루도 안에 뭐 반짝반짝 조금 살짝, 살짝씩 보이기도 하고요. 첫 번째, 이 두 번째가 지금 빠져 있죠. 이게 세 번째예요. 그러면 이 오일이 색깔이 중간 단계는 되겠죠. 이거보다는 진하고 오염이 더 심하고, 이거는 이제 세 번째니까 이 정도가 나왔는데, 에바에서도 아까 촬영됐듯이 어, 오일 상태가 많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차 같은 경우는 저희 업체에 방문해서 수리한 차는 아니고 어떤 타 업체에서 작업하고 지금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 저하고 같이 지금 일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작업들은 에바 세척, 파이프라인 세척을 했고요. 여기도 한번 찍어야 돼. 지금 수돗물 같이 이렇게 맑아야 되는데, 어, 지금 에바에서 나온 오일이 어, 진짜 무슨 하천, 아, 하천의 어떤 식구정물, 하천의 어떤 오염, 오염 똥물이 나온 것 같이 지금 에바를 이렇게 세척을 해내고 있고요. 장비를 이용해서 에바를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보여드렸듯이 콤프레셔 안에 냉동 오일이 저 정도 됐을 때는 지금 당장 나온다고 에어컨이 정상적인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싹 청소를 하고 콘덴서 라인에 깔려 있는 것도 어, 청소를 했고요. 그렇게 하고 이제 시동을 걸고 아, 진공을 잡고 작업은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가스 주입할 거고요. 가스 주입을 스톱하고 어, 충전.
예, 이렇게 해서 가스를 충전을 마쳤습니다. 육백 그램, 어, 호스가 길기 때문에 육백 그램을 주입을 했고요. 예, 그리고 차가 입고됐을 때는 콤프레셔를 두 번을 교환을 했지만 저압이 오십 밑으로는 떨어지지 않고 눈금이 떨어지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에어컨이 나오질 않죠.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예, 눈금이 바로 반응을 하죠. 예, 벌써 오십을 떨어졌고요. 사십, 시동 걸자마자 삼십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바로 봐도, 아, 에어컨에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아, 이 문제 때문에 지금 어제도 새벽 세 시까지 잠을 못 주무셨다고 하고요. 어, 그래서 저도 일에 욕심이 있기 때문에, 어, 거래업체는 아니지만 뭔가 해결점을 좀 보고 싶어서 저도 또 일적인 경험도 한번 해보고, 아, 그러기 위해서 차를 입고를 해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저압은 굉장히 좋고요. 고압도 사실 지금 해가 질라고 하는 무렵이기 때문에 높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압 라인 만져보니까 만족할 만하고요. 해결은 다 된 것 같고요. 예, 굉장히 시원합니다.